네, 오늘은 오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본문은 잠언 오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 잠언 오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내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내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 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아멘. 네, 오늘 오 장에서 우리가 특별히 주목해야 할 말씀은 일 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그리고 이 절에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자, 이 말씀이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로 이렇게 묵상이 되어집니다. 여기 뭐 내 지혜, 내 명철, 뭐 근신, 그 의미를 크게 갖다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 지혜나 명철, 근신, 어, 자, 이 명철 같은 경우는 어떤 통찰력을 의미하고, 근신이라고 하는 것은 신중히 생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 지혜라고 하는 이 지혜라고 하는 요소 안에 다 들어가는 거죠. 이 지혜 안에 명철도 있고 근신도 있는 것인데, 어, 내 지혜에 주의하라. 어, 결국은 이 지혜라고 했을 때는 어, 이제 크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보아도 어, 예, 동일할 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주의하며 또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라고 이렇게 반복되어 얘기하고 있는데, 결국은 어, 여기 이제 예, 이 부분을 그냥 한 단어로 얘기하자면 이제 집중하라. 음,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도록 하라는 것이죠. 그렇, 그것이 어, 어떻게 하나, 어떻게 우리에게 큰 유익으로 다가오냐면 삼 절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에 그 쑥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자, 이렇게 음녀에게 빠져서 어, 이렇게 사망으로 이렇게 어, 파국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일을 어, 막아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끊임없이 집중할 때 에, 우리가 보호받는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도 보았던 그 마음을 지키라라고 했을 때 특별히 마음을 지키라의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같이 보았는데요. 결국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드릴 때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고요. 마음을 지킬 수가 있는데 귀와 또 입술과 뭐 눈, 예, 이런 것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접촉하라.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과 접촉하라. 그래서 제가 질문 던졌어요. 어, 요즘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들으시며 무엇을 자꾸 입으로 말하는지 확인해봐라. 제가 이 부분을 좀 도전하면서 끊임없이 어, 말씀과 또 은혜의 정서로, 우리의 정서가 은혜의 정서로 흐를 수 있도록 어, 접촉해야 할 것들을 접촉하고 접촉하지 말아야 할 걸 접촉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메시지를 나누었는데 동일한 메시지라고 하겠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예, 예, 하나님과 접촉할 수 있는 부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는데 특별히 어, 음녀로부터 어, 지키, 지켜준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음, 여러분 사실은 여러 가지 그 유혹과 공격이 있는데 이, 특별히 음란, 이 부분이 가장 치명적이고 여러 가지 뭐 물질도 치명적이고 여러 가지가 치명적 공격이 되겠지만 이 음녀에 대한 공격이 치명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오 장 전체가 이 음녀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강조되어집니다.
어, 여러 가지 죄악들은 몸 밖에서 짓지만 음란은 몸 안으로 짓는 죄죠. 그래서 특별히 깊이 박히고 그 영향력과 파괴력이 굉장히 강력하죠. 어, 특별히 그 음녀의 입술, 예, 그 달콤하다는 거죠. 예, 너무 달콤하고 너무 부드럽고 그래서 거기에 금방 이렇게 빠져들 수밖에 없는. 어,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붙들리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에 끊임없이 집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거기에 어, 이 유혹에 휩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설령 자기를 파괴하고 망하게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알게 되었다고 할지라도 말씀이 사라지고 부재하고 어, 그 은혜의 정서가 흐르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알고도 죄를 짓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알지만 이렇게 이것을 하면 죽는 것을 알, 알지만 어, 견딜 수 없는, 그 통제할 수 없는 욕망에 붙들려서 어, 그렇게 끌려가게 되는, 노예처럼 어, 그야말로 질질 끌려다니게 되는, 죄악에 질질 끌려다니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정서가 은혜의 정서가 되도록 일상, 일상성에서 은혜가 늘 그 가슴에 흐르도록 날마다 어, 주의하고 귀를 기울여서 집중하여서 어, 이렇게 붙들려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 절에 나와 있지만 그렇게 달콤하고 매혹적이지만 그것은 쑥처럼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롭다. 이 말은 칼을 입에 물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당장은 달코로운, 달콤한데 음, 입에 칼을 물고 있는 것처럼 결국은 반드시 상처를 내고 어, 그리고 사지로 어, 그렇게 결국은 내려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망, 예, 스올로 또 그야말로 지옥불로 떨어뜨린다는 것이죠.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그렇게 그 깨닫지도 못하는, 그렇게 자신이 철저하게 망가져 가면서도 그것을 자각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상태가 된다는 것이에요. 자, 이처럼 우리가 은혜의 정서로 그 가슴이 늘 은혜 안에 늘 거룩하고 그 경건함의 그 상태를 유지하지 않으면, 말씀에 집중함으로 예, 하지 않으면 이렇게 자각하지 못한 상태에서 끊임없이 이렇게 죄악으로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아들들아, 칠 절에 또 반복해서 얘기하죠. 우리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지금 반복해서 칠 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어, 그러면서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예, 음녀에게서 멀리하라는 얘기죠. 어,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성경 말씀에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런 말씀이 있는 것 아시죠? 예, 철저하게 접촉하지 말라는 거예요. 접촉할 것에 접촉하고 접촉하지 말아야 할 것에는 근처도 가지 말아라. 딱 끊어내라.
어, 이것이 너를 어떻게 하냐면 두렵건대 너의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린 바 되고 너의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그러니까 모든 그 명예가 사라지고 그 생명까지도 이렇게 끊어지게 되는. 그리고 십 절에는 어떻습니까? 그 재물까지도 다 이렇게 헛수고가 돼버리는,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과 명예와 건강까지. 음, 그래서 이제 후회하는 겁니다. 십일 절에 네 육체가 쇠약할 때 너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왜 그랬을까? 십이 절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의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자, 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이 찌르는 말씀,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찌르잖아요. 우리의 그, 그, 그런 여러 가지 더러운 또 악한 것들 다 이렇게 들춰내지 않습니까? 참 아프죠. 아파도 하나님 말씀을 어, 마음으로 받아야 되는데 그것을 가벼이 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천로 역정에서 나오는 인물 중에 잠깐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잠깐. 이 잠깐이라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막 자기 죄 때문에 슬퍼도 하고 안타까워도 하고 막 엉엉 울어요. 그런데 어, 그 잠깐이에요. 잠깐. 말 그대로. 이제 배가 부르고 등이 따시고 이제 문제가 해결되고 좋으면 어떻게 되죠? 예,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죄악을 향해 막 거침없이 달려가는 것이죠. 어, 이렇게 말씀 앞에 가벼 여기고, 말씀을 가벼 여기고, 하나님의 경고를 가벼 여기고, 어, 뭐 농담처럼 여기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잠깐 음, 그렇게 울고 말이죠. 어, 역시 우리가 이렇지 않는가. 하나님이 이렇게 징계 막대기를 드시면 우리가 잠깐 거기에 막 경성하는 듯하나 이제 바로 왕처럼, 그죠? 출애굽의 바로 왕처럼 이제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다른 것처럼 이제 좀 괜찮다 싶으면 또 하나님의 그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고 그렇게 죄악을, 죄악을 향하여 거침없이 나아가는. 근데 이제 오늘 이 말씀처럼 내가 왜 그랬을까 하면서 그렇게 탄식하며 그렇게 후회하고 땅을 칠 날이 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하면서 이 탄식하게 될까 내가 염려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십사 절까지의 메시지는 음, 이제 잠깐 돌이키지 말고 잠깐 말씀에 머무르지 말고 우리의 정서가 은혜의 정서로, 은혜의 정서란 말이 여러분 이렇게 마음에 와 닿으시는지요? 예, 정서가 참 중요하잖아요. 사람 평소에 그 감정선. 그런데 늘 음란한 걸 보고 있으면 그 사람의 그 감정선은 늘 음란하죠. 뭐 이렇게 막 그 뭐 케이원이나 유에프씨 같은 거 보면서 막 이렇게 폭력적이고 이런 것들도 어 뭐 분노 이런 것들, 억울함 이런 것들에 붙들려 있으면 그 사람은 늘 그 정서가 분노죠.
근데 어, 믿음의 선배의 글을 읽고 말씀에 늘 집중하고 그렇게 늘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하나님 앞에 서 있으려고 하는, 하나님 앞에 서 있으려고 하는 그 일상 속에 살아가는 사람의 정서는 은혜의 정서라는 것이에요. 이 은혜의 정서, 말씀에 끊임없이 집중되어지는 그 은혜의 정서를 통하여서 우리가 잠깐이라는 그 천로역정에 나오는 사람처럼 그렇게 잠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늘 그렇게 집중하게 되면 우리가 여러 가지 유혹과 어, 참 사망의 길에서 우리가 건짐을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 비참하잖아요. 뭐 그 명예도 다 뺏기고 그 모든 수고와 헌, 했던 노력들이 다 헛수고가 되어지고 얼마나 허무합니까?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육체마저 쇠약해질 때 한탄하면서 땅을 치면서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이런 어마어마한 후회의 모습, 예, 이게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어, 간절히 원한다는 것이에요. 음, 그래서 후회가 남지 않은 인생, 하루를 살아도 한순간을 살아도 후회가 남지 않는 인생, 예, 그것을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십오 절부터는 이제 그 부부관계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여기 우물, 샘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여기서 우물, 샘은 이제 어, 와이프를 가리켜, 아내를 가리켜요. 그래서 아내에게서만 너가 만족을 누릴 수 있어야 된다. 아내에게서만 만족을 누리고 거기서 행복을 누리고 거기서 하나님 주신 그 선물, 이 성도 어, 그 아내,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젊어서 얻은 그 아내, 그 남편에게서만 그것을 만족을 누려야지 다른 것으로 이렇게 기웃기웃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다른 것에 만족을 누리, 어, 누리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연모하라. 어찌 왜 그, 기웃기웃하며 그 음녀의 음녀를 연모하며 어, 그렇게 이방 계집을 그 가슴을 안겠느냐. 이, 말, 이 말은 쾌락을 그 품고 살겠느냐. 이 안겠느냐라는 단어도 그 앞부분에 지혜를 품으라 할 때 이 품으라하고 같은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무엇을 품고 사느냐. 어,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품고 사느냐, 하나님 나라를 품고 사느냐, 아니면 그 쾌락을 품고 사느냐. 여러분 디모데 후서 삼 장을 보면, 디모데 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보면은 말세에 아주 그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그러죠. 근데 말세에 고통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보다 뭘 더 사랑하냐니까 쾌락을 더 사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며. 음, 여러분 무엇을 품느냐, 무엇을 품느냐 이 말은 그것을 끊임없이 끌어안고 사는 거거든요. 그것을 붙들고 사는 거거든요. 근데 쾌락을 붙들고 어, 살아가는 이 모습이 예, 너무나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한탄스러운 일이 된다는 거죠. 한탄. 내가 왜 그랬을까?
여러분 혹시 요즘에 아, 내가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그런 후회가 계속되는 일들이 혹시 있으십니까? 이런 후회가 남지 않으려면 품어야 할 걸 품어야 된다는 거예요. 품지 말할 거 품지 말고. 오늘도 끊임없이 잠깐이라는 그 사람처럼 그렇게 잠깐 품는 게 아니라 그것을 꼭 품고 지속적으로 그것을 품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끊임없이 집중해야 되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 끊임없이 집중한다는 것은 굉장한 어, 힘이 듭니다. 에너지 소모도 있고 피곤하고 사람이 스트레스 받으면 집중하는 일이 떨어지고 자꾸 죄를 짓고 싶은 본성이 작동이 되는 것이 사실이에요. 어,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훈련이 필요한 거죠. 훈련. 예, 훈련. 예, 끊임없이 하나님께 집중해서 우리의 정서가 은혜의 정서가 되게 한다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다는 말씀이 나와요. 어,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반복적으로 그것을 훈련하는 것이죠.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음, 말씀에 집중되고 하나님을 품는 삶. 어, 여러분 어떤 그 순교자의 그 사모님의 그 글 중에 어, 하나님을 오 초 이상 잊지 말아라. 오 초 이상 잊지 말아라. 그것이 유언에 있잖아요. 저 제가 나중에 그 유언 그 인터넷에 그 올라와 있는데 제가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또 보여드릴게요. 오 초 이상 주님을 잊지 말아라. 이런 유언을 했더라고요. 자기 후손들에게. 어, 정말 그렇습니다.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의 그 오감과 우리의 감각을 빼앗는 것들이 많지만, 여러분 우리가 그 속에서 훈련, 끊임없이 영적 전쟁을 하는 것이죠. 집중해야 할 일, 품어야 할 일에 마땅히 우리가 품고 어, 악은 모양도 버리고. 어, 여기 어, 부부관계에서 여러분 이 틈이 생기면요, 그러니까 족하게 여기지 못하고 연모하지 못하면 이렇게 틈이 생기잖아요, 부부관계. 이 부부관계에 틈이 생길 때 이 성적인 공격이 반드시 들어와요. 그래서 부부간에 서로 충실해야 되는 것이죠. 충실해야 되고, 그것이 어떤 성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소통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대화와 어떤 서로의 그 마음을 공감해주는, 그리고 어떤 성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죠. 그런 정서적인 공감이 일어나야 됩니다. 근데 그런 것이 일어나지 않고 단절되어지고 틈이 생길 때 음녀를 바라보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성적인 공격이 들어오는 것이죠. 음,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이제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결론인데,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다. 어, 하나님 다 보고 계신다는 거죠. 어, 그러면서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신다. 어, 하나님이 그 손에 다 있다는 거예요. 진정한 평탄의 길은 하나님 손에 있어요. 근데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된다. 분별력이 없고, 예, 어, 통찰력이 없고 그냥 혼미해요. 예, 정신을 차릴 수 없는, 혼미하는, 분별력이 없는.
어, 영적으로 자각하지 못하는, 그래서 이렇게 사망의 줄에, 죄의 줄에 음, 붙들리고 넘어지는 것이죠. 어, 참 혼미한 세상입니다. 혼미한 세상 속에서 어, 그렇게 성적인 유혹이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예, 모든 매체가 성적으로 공격해오고 있어요. 우리의 감각을 막 이렇게 유혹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나무를 바라봤을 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스럽고, 그렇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였잖아요. 원래는 그렇게 안 보였어요. 원래는 먹으면 죽는 나무로 보였다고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고 그 지혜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말씀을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을 말씀을 어, 품지 않는 그 순간 그 선악과 나무는 어, 말할 수 없이 먹고 싶은 욕망으로 바뀌어진 것이죠. 그래서 저걸 먹으면 죽는 것을 안, 알지만은 모든 감각이 먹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충동에 어, 막 욕망에 붙들리게 되었고 결국 선악과 열매를 먹게 되죠. 여러분, 이런 그 통제력을 상실한, 죄악에 붙들려서 통제력을 상실한 혼미해진 그런 오늘 이 시기에, 오늘 이때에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잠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한결같이 지속적으로 그 지혜에 주의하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그 말씀을 품고 살아서 한 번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 습관을, 습관이 되도록 품어서 이렇게 모든 유혹과 공격에서 혼미한 세상에서 건짐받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